십일월부터 달라지는 핵심 복지 혜택. 딱 다섯 가지. 오늘도 행운이 가득하시라고 금 가루를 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첫 번째, 노인 나이. 지금 육십오 세인 노인 기준이 칠십 세로 올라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두 번째, 기초연금이. 그동안 소득이 많다고 못 받으셨던 분들도 이제 더 많은 분이 받을 수 있도록 대상이 넓어집니다. 세 번째, 어르신 일자리. 일하고 싶으신 분들 기회가 많아집니다. 건강과 용돈 두 마리 토끼를 잡으세요. 네 번째, 난방비 주거 지원. 겨울철 난방비 걱정 이제 좀 덜 수 있습니다. 안전시설 설치 지원까지 확대됩니다. 다섯 번째, 교통비 지원. 운전 안 하시는 분들도 교통비 부담이 줄어듭니다. 무료 교통카드나 택시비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검토 중입니다. 이 다섯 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일 좋은 정보 받아보세요.